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의 삶에 부족한 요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힘쓰고 애쓰고 채우려고 해도 도저히 채워지지 않는 그 부족함이 있다라는 거죠. 때로는 지혜가 부족하고, 때로는 물질이 부족하고, 건강이 부족하고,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운, 때로는 또 지혜, 이런 모든 것들이 부족합니다. 제가 열거한 이것들 외에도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채워지지 않는 그 부족한 것들 투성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지금 우리가 처한 삶이고 현실이고 실제입니다. 여기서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모든 것이 만족하고 모든 것이 채워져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분이 계시면 혹시 있을까요? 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부족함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요 속의 빈곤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수많은 부족한 것들을 어떻게 해야 만족함으로 채워질 수 있을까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무엇일까요? 야고보 사도는 오늘 우리가 읽은 짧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답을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야고보 사도는 먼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야고보 사도는 먼저 지혜가 부족하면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하라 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는 단어인데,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 데에 돌을 줄며 생선을 달라 하는 데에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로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면 구하라, 구하는 이마다 달라 하는데 또 달라 하는데 구하는 자에게, 이렇게 계속해서 구하라 라는 말씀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야고보 사도가 그의 말씀 일 장 오 절에서 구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간구하라, 다시 말해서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수많은 부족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야고보 사도가 제시하고 있는 방법은 간절하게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염려, 실망, 좌절, 걱정 이런 것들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꾸준하게 그리고 간절함으로 하는 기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간구해야 합니까? 우리의 간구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당연히 오늘 말씀의 제목인 것처럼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 또한 하나님께 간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선행되어져야 하는 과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누구이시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지 우리가 그 간구의 대상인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의 원하는 방향과 뜻에 맞춰서 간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뭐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여쭤보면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인자의 하나님. 그렇다면 야고보서는 이 우리의 간구의 대상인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을까요? 먼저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주시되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어떤 사람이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그 사람에게 대해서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라고 말만 하고 그 몸에 쓸 것을, 따뜻하게 할 것을 주지 않는다면 이것은 그 사람에게 있어서 아무런 유익이 없는 그저 공허하게 맺혀버리는 메아리일 뿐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힘들겠구나, 많이 어렵지, 이렇게만 하시고 우리에게 아무것도 허락해 주시지 않는다면은, 우리의 간구에 실질적으로 반응하지 않으시고 채워주시지 않는다면은 우리의 간구 역시 아무런 유익이 없는 헛된 것이고 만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의 간구의 대상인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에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오 절에서 구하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야고보 사도는 기도와 관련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주시는 분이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팔 절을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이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었습니다. 여기서 하늘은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듣고 외면하는 분이 아니라 말로만 힘들겠구나, 고통스럽겠구나, 아프겠구나라고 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반드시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냥 주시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누구에게 주십니까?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그리고 간절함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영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간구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은 두 번째로 어떤 분이시냐면 주시되 후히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후히 주신다라는 말은 단순히 양적으로 많이 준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양을 넘어서 넉넉하게 주신다라는 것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 기록된 후히라는 말씀은 팔 절에 기록된 두 마음을 품는 것과는 반대되는 말입니다. 두 마음은 어떠한 마음입니까? 한편으로는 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아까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또는 줄까 말까 갈팡질팡하는 마음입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어떻게 온전하게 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두 마음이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꾸 인색해지고 아깝게 여겨지고 더 나아가서는 주기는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주는 그러한 억지스러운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후이는 하나님의 마음이기에 어떤 고민도 없이 넉넉하게 풍성하게 주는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후히 주신다라는 말에는 넉넉하고 많이 주신다라는 어떤 분량의 의미를 뛰어넘어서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나뉘어지지 않고 하나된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나타내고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구하는 자제, 구하는 자에게 나뉘어지지 않는 하나의 마음으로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심을 기대하며 열심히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간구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은 세 번째로 어떠한 하나님이시냐면 후히 주시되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멸시하거나 천대하거나 나무라거나 꾸짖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차고 넘치게 부어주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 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사랑의 마음으로, 때로는 인애의 마음으로, 때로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심은 단순히 주셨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품이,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이 기도 응답에 나타내고 실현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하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공급을 받을 때 궁극적으로는 무엇을 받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 자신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자신을 내어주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구하는 자가 받는 가장 큰 응답이고 기도하는 자의 영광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간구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은 네 번째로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고 주시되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모든 사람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의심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믿음의 사람을 나타낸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은 만물이 하나님께 속한 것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우리의 간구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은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모든 자에게 나뉘어지지 않는 온전한 마음, 하나의 마음으로 후히 주시되 책망하지 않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아낌없이 모든 것을 자신까지도 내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주심에는 결코 차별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의 간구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간구의 대상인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께 구한 결과에 대해서 그리하면, 기도하면, 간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 절에서 주신다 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후히 주시고 주시리라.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구하는 사람이 어떤 의로움이 있기 때문에, 어떤 받을 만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어떤 건덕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구하는 자에게 받을 만한 어떤 힘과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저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고 너그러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간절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어떠한 결과가 일어난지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고 있다면은, 이제는 육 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간구의 수단, 우리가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아멘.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되 무엇으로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의 간구의 수단, 우리의 간구의 방법은 오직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하는 모든 자들은 믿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믿음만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간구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시고 후히 주시는 분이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에게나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심에는 반드시 그 기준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기준 또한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간구와 하나님의 주심은 오직 믿음 안에서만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하는 자들은 믿음 안에서 구하고 믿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간구의 수단과 간구의 기준은 모두 믿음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믿음을 더욱더 강조하기 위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라고 덧붙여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자는 조금도 그 어떤 것도 단 하나의 의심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의심은 우리의 간구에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하도록 하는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할 때 의심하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는 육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의심을 바다의 파도에 대해서 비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다의 파도를 보게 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요. 파도의, 바다의 파도는 늘 불안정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의심 또한 우리의 마음의 불안정함을 나타냅니다.
이 불안정한 바다의 파도는 때때로는 거친 풍랑을 일으켜서 굉장히 무서운 일들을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때로는 방파제를 뛰어넘어 사람을 집어삼키기도 하고, 때로는 그 엄청난 풍랑으로 인해서 집을 쓰러뜨리기도 하고 엄청난 재산적 피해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쓰나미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거친 파도가 바다에 일어나는 원인은 무엇입니까? 야고보 사도는 바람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스스로 요동하지 않습니다. 바다는 바람에 밀려서 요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다는 내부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외부의 영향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안에 싹튼 의심 또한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의 의심은 우리의 마음속에서부터 스멀스멀 올라와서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적인 어떤 요소들에 의해서 발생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 외부적인 요소는 때로는 사람, 사물, 사건, 환경 이러한 것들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의심하는 사람은 외부적인 요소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은 외부에서 적용할 수밖에 없는 요소들에 반응하지 않고 조심 또 조심하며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외부적인 요소인 바람에 의해 파도는 더욱더 거칠게 요동을 칩니다. 높이 솟구쳐 올랐다가 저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솟구치는 일들을 반복하게 합니다. 이 모습이 바로 의심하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이렇게 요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고보 사도는 팔 절에서 두 마음을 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의심하는 자는 그 마음과 생각이 끊임없이 요동하기 때문에 안정적이지 못하고 불안정합니다. 그러다 보니 변덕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심하는 사람에 대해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야고보 사도는 분명하고 확실한 어조로 이러한 사람들은 주님으로부터 그 어떤 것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아멘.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요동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구하는 자에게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의심하는 자에게는 그 어떠한 것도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의심 없는 자는 믿음이 없는 자와 동일한 사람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족하면서 살아갈 때보다는 부족함으로 인해 겪는 일들이 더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이와 같은 부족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나뉘지 않는 하나의 마음으로 망설이지 않고 갈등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간구하는 우리에게 꾸짖지 않고 넉넉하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히 주시되 꾸짖지 않는 우리 하나님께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온갖 좋은 은사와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조금의 조금의 의심도 하지 마시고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간구하시는 우리 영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의심하는 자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이는 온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죠. 이리저리 심하게 요동하는 파도처럼 하나님이 주신다고 채워주신다라고 믿었다가도 금방 아니야, 하나님 주시지 않을 거야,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실 거야 라고 의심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모습이 조금이라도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의 마음, 나뉘어지지 않는 마음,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필요에 따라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믿음으로 간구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부족함이 없고 하나님께서 넉넉하고 풍성하게 그리고 마르지 않도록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엔학고레라는 말의 뜻처럼 오늘 부르짖는 우리 영가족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넘치길 소망합니다.